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그 기기 연결이 수월하게 되고 있는지, 지금 마이크도 잘 나가고 있는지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경매당 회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지금 보시다시피 그 사무실도 새로이 구성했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 촬영하면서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혹시 그 방송 듣고 계시는 분 있으시면 채팅창에 지금 그 음성이 잘 나가고 있는지 연결해 주실 수 있나 해서요. 잠깐만요. 한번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고 있는데 영상이 지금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잘 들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지금 실시간. 네, 제 방송 잘 나가는 거 테스트 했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목은 2023년도 부동산 전망입니다. 되게 다들 그 연말 되면 이런 생각도 저런 생각도 하는데 특히 이제 올해 22년도 문제가 많았죠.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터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다 경험하고 계시지만 생각지 못했던 전쟁도 터졌죠. 네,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이 그 전쟁은 네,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 전 세계가 마치 이제 예상치 못했던 일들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을 벗어나서 이런 일을 겪게 됐는데요. 과연 이거를 예상을 했을 수 있으리라라고 이제 과히 뭐 감히 추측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은 맞습니다. 근데 뭐랄까 재화의 상승이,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긴 터널을 지나왔죠. 그러니까 국가는 결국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 시장을 강제적으로도 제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맨 처음에 이제 그 상황에 불을 당긴 것은 미국이죠. 미국의 성향상 영웅심이죠. 전 세계의 경제를 내가 한번 뒤바꿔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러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자국민만 살면 된다 라는 위주의 그 미국의 공격이 전 세계적으로 경제 전쟁을 일으킨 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슬로건은 그래요. 자, 인플레이션을 잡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은 분담해야 된다. 이것이 이제 하나의 키워드가 됐죠. 여러분들 지금 금리에 대한 이 상황을 처음 경험하신다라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나이 세대가 굉장히 아직 경제활동을 한 지 얼마 안 된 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IMF 때, 예, 그쵸. 고금리하고, 모기지 사태가 터졌던 시기, 고금리, 거의 10년 정도 터울이 있죠. 저희가 좀 경험을 하고 나서, 이전 정부가 들었으면서 부동산 이 시장에 대한 그 시행착오적인, 말하자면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에 이렇게 매몰되어져 있던 이런 부동산들이 살아나기 위한 하나의 몸부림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뭐 문재인 정부 때 얘기했던 것 중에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소위 부동산 작업자들이 이 부동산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근데 어떻게 잡겠습니까? 그렇죠? 그 꿈틀거리는 거죠. 이 부동산은 살아있기 때문에 국가가 개입함과 동시에 망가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젠가 아시죠? 젠가. 이 젠가는 이렇게 건축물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게임이에요, 게임. 하나를 빼면서 누군가는 무너뜨리는, 그쵸? 누군가는 이제 당첨이 돼야 되겠죠? 이 젠가를 시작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젠가라는 걸 만든 거죠. 여러분들 원래 이 부동산 시장은 자유시장에 그냥 놔뒀어야지만 됩니다. 그것을 왜 흔들었을까요? 저는 사적인 뭔가의 목표가 있지 않고서는 그 부동산 시장을 건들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대장동 사건도 그렇죠. 정부와 권력이 개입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정치와 권력은 이 경제시장에 이런 뭐라고 합니까? 개입을 하면 안 돼요. 사적인 생각이 왜 안 들겠습니까? 개인이 살면서 누릴 수 있는 자산의 이 확대를 얼마만큼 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몇 프로의 사람들이 자산을 증식하는데 어마어마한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방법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과연 그것 때문에 정치를 하는 걸까요?
제 주변에 몇몇 아는 정치인들 보면 거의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나이 50이 돼서 정치인에 대한 성향은 사실 좋지 않습니다. 처음에 본인의 마음과 본인의 그 의지는 그렇지 않죠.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한 것이죠. 근데 계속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도 자기에 대한 존재나 이런 것들은 가치가 나타나지가 않는 거죠. 적어도 나의 가치는 여기까지 올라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고, 그렇죠? 그런 수고와 노력이 있었을 겁니다. 보상 심리가 따르게 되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치판에서 얻은 권력을 얻는다고 하면 여러분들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다를까요? 그 사람들은? 국가의 영웅들일까요? 권력을 쟁취하게 되면 부에 눈이 먼다는 것은 여러분들 저는 당연한 기정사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완벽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 혹은 적당한 협의를 본 사람들은 부각이 안 된 거겠죠. 이렇게 정치와 권력이 한 나라의 부동산 시장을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그 여파 제 영상 중에도 있습니다. 이 다음 정권은 그 핵폭탄을 물려받게 될 것이고 그 핵폭탄 처리하기 위해서 이 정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다. 거기다가 지금 대형화되어 있는 다수당이 지금 소수당이 권력 잡은 거에 대해서 이거를 가만 놔두겠냐 이거죠. 이 싸움 안에, 정치 싸움 안에 다른 내용들은 개입되면 안 되는데 여기에 부동산이 이슈가 되어지고 경제가 이슈가 되어졌습니다. 자, 여기에 키포인트 23년도에 그 영향에서 벗어날 것이냐라는 거죠. 부동산 시장이요, 자율적으로 그 정치와 이런 규제 속에서 벗어난다고 하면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이 부동산 시소 게임에서 올라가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억지로 내리기 위한 규제를 낼 것이고요. 내려가면 올리기 위한 규제를 계속 올릴 것입니다. 이 상황에 굉장히 큰 문제점이 발생했죠. 여기까지는 다 알아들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문제가 가장 커졌죠? 대출금리, 이제 말하자면 대출 이자에 대한 내용이 커졌죠. 이게 왜 문제가 됐을까요? 누가 갭투자를 권유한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주택이 없다고 하면 주택을 사십시오라고 얘기는 했지만 여러분들 갭투자하세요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갭투자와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왔다고 하면 그 사람들은 거의 업자이거나 실질적으로 갭투자한 사람들은 정보를 공유하지 않는 게 원칙이죠. 왜 갭투자를 정보를 공유한다고 하면 그것은 뭐 업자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갭투자를 권유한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 상황에 갭투자에서 상투되어진 사람들은 언젠가는 이 상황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다 염두에 두고 그 상황을 만약에 투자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 이 사람들은 본인들의 실수에 대한 부분에 책임을 져야 되는 게 투자의 원칙인 것입니다. 내년도에도 이 고금리는 쉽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가적으로 이 그 고금리의 시장이 계속 연동이 되어지면, 계속 유지가 되어지면 이제 서서히 건설사와 증권사 그리고 PF 부실대출에 대한 저축은행들이나 기타 금융기관들, 부동산 종사자 업종들은 여러분들 거의 혹한기를 경험하게 될 거고요. 저희는 이것을 이미 이전부터 경험을 했었습니다. 2008년도 이전에 IMF 때 여러분들 그 시기를 다 경험했던 저로서는 IMF 때 도산되어졌던 회사들, 어음이 돌려서 막지 못해서 형사처벌 당했던 대표들, 제조업들이 무너지고 그 어마어마한 금리를 이기지 못해서 무너졌던 사업가들, 그로 인해서 직장을 잃은 사람들, 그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졌었어요. 그때보다 지금이 더하다? 제가 보기에는 IMF 때가 더 심했습니다. 그리고 2005, 6년도에 노무현 정권이 받았었을 때 앞으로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는 내 시기에는 없다라는 이런 부동산과의 전쟁에서 금융을 타이트하게 조이고 나서 LG카드가 부도났던 일이 있었고요. 국민은행이 전 국민의 모든 신용카드 한도를 강제로 줄였습니다. 지금 그런 시기인가요? 여러분들 그때하고 비교가 안 되죠. 그러면서 당시에는 그 말하자면 이런 금융시장이 이렇게 막 이렇게 고공행진을 하게 되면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리는 이런 일들이 많아서 불법 대부업체들이 그 상황을 이뤘었죠. 근데 요번에는 참 그런 부분이 참 적습니다. 정부가요, 법정 담보 이자율, 여러분들 그 뭐 사기업들 그리고 대부업을 하는 사람들의 법정 담보 이자율을 규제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내렸죠. 자, 이러면서 사금융을 이용하는 것조차도 어려워졌지만 이제 자율적으로 경제가 움직여야 되는 이런 틈들을 다 막아버렸죠. 자, 그래서 이제 자산 이동의 동맥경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그런 총체적인 난국이 2023년도에 도래합니다. 여러분들, 이 도래하는 상황은 누군가가 만들었을까요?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만든 것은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금융이자를 올리는 것은요, 한국은행이 올리는 것이냐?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제 영상 들으시면서 좀 어렵죠? 예, 제가 보기에는 20대 젊은 분들이나 30대 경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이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인지하고 여러분들이 이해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경제적인 상식은 상당히 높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계속 얘기한다면 2023년도에는요, 이런 얼어붙은 시장이 만약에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경제학자든 누구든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것이 뭐 누가 전문가기 때문에 예측한다? 절대 아니죠. 그러면 전문가들이 예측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재테크를 목적으로 하는 전문가들은요, 내년 시장에서 자, 과연 반등이 있을 때 가장 오를 수 있는 부동산의 모양새는 어떤 것이 있을까? 과연 어떤 모양새로 부동산이 오를까? 경제는 어떻게 성장을 할까? 관심들을 갖게 될 겁니다. 경제 성장률도 상당히 떨어질 것이고요. 부동산의 자산도 상당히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국가가 세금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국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어떻게든지 자산 유동을 시키게끔 A에서 B로 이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지만 이 거래세가 발생을 하고요. 여기서 얻어지는 양도소득세, 취득세로 인해서 국가는 그쵸? 재정을 운영하게 됩니다. 내년도는요, 양정당이 지금 현재 야당과 여당이 총선을 위해서 상당한 줄다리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 정당이 이거를 어떻게 버틸지는 모르겠지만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저도 뭐 확신은 못합니다만, 야당의 대표가 누가 바뀌든 여당과 대립되어진 것은 불을 보듯 뻔하죠. 자, 그러면 여당 입장에서는 어떤 키워드를 갖고 있고 야당은 어떤 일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돼요. 야당은요, 현 정부가 발의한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해보자 이런 제안에 대해서요, 거부권 행사를 합니다. 그러면 야당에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큰 정당에서 안건을 제시를 하면 이거에 대한 결정권은 현 또 대통령이 갖고 있죠, 정권이. 자, 이렇게 칼과 방패의 싸움에서요, 이 칼은 뭐든지 뚫을 수 있고 이 방패는 뭐든지 막을 수 있는 현재예요. 그러면 그 사이에 낀 국민들은요, 이 거대 정당들이 이게 정치권을 두고 싸우고 있는 이 상황에 피부로 느끼는 경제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그 싸움이 언제 끝나냐? 2024년도 12월 총선 때 막을 내리게 될 겁니다. 다음 현 정부가 순탄하게 갈 것인지 아니면 현 정부가 또 다시 어떤 여건에 의해서 터질지. 저는 이태원 사건이 터졌었을 때 야, 올 것이 왔구나. 또 무엇이 있을까? 이 앞으로도 어떤 일이 터질지 저는 겁이 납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정치적 테러 있을 것 같습니다. 예측이 되어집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우리는 그 뉴스나 이런 것만 통해 가지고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얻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뉴스와 관련된 네이버나 기사들 한번 열어보십시오. 어디를 믿고 그 기사들이 정확하다라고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 믿을 수 있는 기사, 내용, 정보들 없습니다. 그럼 확실한 인포메이션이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발로 뛰지 않는 이상 부동산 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정보로는 불가능합니다. 부동산 계속 떨어진다? 앞으로도 오를 수 있다? 전세 시장이 계속 떨어질 것이다? 전세 시장 좀 오를 수 있다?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접하지 마시고요. 현장에 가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다고 하면 경매시장에 사람들이 싹 빠지겠죠. 경매시장에 사람들 빠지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왜 그럴까냐는 거죠. 실질적으로 부동산은 시장에 죽었지만요. 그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기 위한 것이죠. 예, 부동산이 분명히 향후 이제 오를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현찰을 들고 쇼핑하는 시기가 도래한 거죠. 자, 그렇다면 저는요, 내년도 중후반기에는 여러분들 어떤 형태로든 부동산을 매입하는 거에 대한 좋은 물건을 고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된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 시기가 몰린다고 하면 내년 초에 조금 더 일찍 내가 금융에 대한 이자는 선투자한다 생각하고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좋은 투자를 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일 겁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의 키워드부터 바꿔야죠. 부동산은 주식처럼 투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적어도 2년에서 3년에 대한 투자 기간은 갖고 계셔야 돼요. 부동산은 1년 터울, 뭐 3년 터울, 여러분들 좋습니다. 단타로 돈 버는 기술을 갖고 계시는 전문가들이 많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24시간을 오로지 부동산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부동산에 시간을 투자하시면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택한다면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자산을 묶어놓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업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2년, 3년 안에 부동산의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그 시기와 사이클은 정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이전에 굉장히 중요한 그 사이클이 있었죠. 예, 부동산 2년, 3년 안에 두 배는 오른다라는 그런 그 하나의 슬로건이 있었어요. 2006년도, 2008년도 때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또 그 시장이 도래한 거죠. 앞으로 2년에서 3년 사이에 부동산 두 배 오르는 거에 대한 정설은 최근 2023년도에 투자한 사람들이 2024년도, 5년도, 6년도에 경험하게 될 시장일 것입니다. 이거는 예측이 아니고 계속 돌았던 사이클이죠. 자, 그러면 부동산이 어디까지 떨어질 것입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것입니다. 이것을 노리는 거는 신의 영역이고요. 부동산이 떨어지는 상황인 건 맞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떨어지면 국가는 재정적으로 디폴트하게 됩니다. 서울시의 모든 자산이 얼마나 많은 금액으로 손실되냐. 서울시가 운영을 할 수가 없고 국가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국가가 망하지 않기 위해 많은 정책을 내놓을 건데 그 정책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할 정책들일 것입니다. 시소게임에서 어떻게든지 부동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가게 될 것이에요. 지금은 조정기간입니다. 대폭락, 대상승 이런 단어를 쓰지 마시고요. 큰 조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부동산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의 현금의 가치는 2021년도 부동산이 상한가 올랐을 때보다 현금의 가치가 더 올라간 것이지 부동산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더 옳은 판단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가지고 내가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내년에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죠. 올해를 마무리하시면서 내년 초, 중반, 후반 여러분들 시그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떤 시그널? 정치의 움직임, 표의 움직임에 대한 시그널을 보십시오. 부동산이 계속 떨어지는 곳에 정부가 힘을 준다고 하면 여러분들 대폭락의 시그널을 주는 사람들 얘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 부동산이 대폭락을 하는 시그널이 맞아떨어지면 국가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거예요. 저는 과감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균형을 막기 위해서 국가는 많은 노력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노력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그 균형에 대한 투자는 여러분들 확실한 투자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23년도 부동산 전망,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시기일 거지만 분명히 옥석을 가려서 투자를 꼭 하셔야지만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경매당이 시즌2로 이제 경매 홈쇼핑이라는 채널을 여러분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저희가 경매 홈쇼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이런 물건은 괜찮습니다라는 추천 물건을 영상을 통해서 공개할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올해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영상 찍고 다음번에 또 영상 오래 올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일 때문에 연말까지 상당히 바쁠 거거든요. 자, 인사차 23년도의 전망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